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24절에서 27절입니다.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오늘의 묵상. 복음이 일으킨 소동. 바울은 복음을 조용히 전했지만 그 복음은 도시 전체를 흔들었습니다. 데메드리오와 동업자들은 아데미 신전 앞에서 절하고 있었지만 사실 그들은 금과 은 앞에 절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분노는 신앙의 문제가 아니라 생계의 문제였습니다. 그들이 외치는 신의 위엄은 풍족한 생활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자기 욕망의 체계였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이 한마디가 황금 위에 지은 인생의 탑을 무너뜨렸습니다. 복음은 우상을 고요히 무너뜨리지만 그 우상에 기대어 살던 이들에게는 전쟁처럼 느껴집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은 돌을 들지 않았고 회당을 태우지 않았습니다. 오직 말씀 하나로 도시의 신전이 흔들렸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단지 개인의 구원이 아니라 도시의 질서를 바꾸는 혁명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삶에는 어떤 아데미가 있습니까? 내가 만든 것인데 어느덧 내가 섬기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내 일상을 흔들고 있습니까? 아니면 조용히 타협하고 있습니까?
주님, 사람이 만든 것을 신처럼 섬기지 않게 하소서. 내가 쌓은 안락함을 복음 앞에 내려놓게 하소서. 주의 진리가 내 삶과 세상의 질서를 뒤흔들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